เราอยากกลับมาบ้านเราอ่ะอไม่สามารถไปบอกให้เขาอยู่ต่อไม่ได้แม่ก็อยากให้ร้อยม,มาอยู่ที่นี่โอเคอยู่ที่ไหนที่นี่ที่ส่งโอเครักเดียวจะพักแล้วก็ใส่ซอสนิดนึงอันนี้ 아이가 삶으면 삶아 뭐 만들라고? 해물탕 해물탕? 응. 응. 이모 해물탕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아 그지? 작년에? 엄마가 사케 그래서 요즘은 쌀국 쌀화이 순환아 엄마가 해물탕 해준대 오늘 해물탕이응 아빠 그가 해물이 몇개 들어가는 거야? 새우랑 오징어랑 홍합 어, 이렇게 준비했네 맛있게 만들 수 있어? 응수있어 이거 뭐야? 국간장 새삼촌 응. 양념 만드는 거야? 응, 응. 다진 마늘 응. 두 숟가락 이거 다신 생강 고춧가루 응. 세 숟가락 응. 육수는 어떻게 만들어? 이거? 어 이거 다 삼장 응. 숟가락 응. 다시마. 음아 응. 다시마로 야 육수까지 내주네. 응. 응. 뭐야 이건? 무? 응. 대체 응. 무가 더 들어가 시원하지. 응. 응. 할수 있어. 무아 다시만 빼는구나. 응. 먼저. 오징어에어 오징어 어. 오 진짜 크다 이거 오 엄청 실해 야 홍합까지 그 소스를 준비요아 소스 엄청 많아 보이는데 좀 짧을 것 같은데 많아? 짭파 쌀뜨 l t 어 m o n s a l t i 어 o n Salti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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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a l t i m o n Saltimon, s a l t 어 m o n 숙주 l t i m o n s 미원 조금 넣어도 돼? 넣어 알았어 조금 왜? 너는... 맛이 없어? 응 <laughs> 태국에서 미원 필요 있어 아니 한국에서도 필요 있어 진짜? 음 응, 똑같아 이거 마지막 음. 응. 와 미역국 응. 빨리 먹어 물좀 부족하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왜요? 레올로 건더기가 무지하게 많네 줘봐 소금 좀더 넣는 게 낫겠다 국물 한번 먹어봐 어때? 너무 맛있어 가미나리 미나리 없잖아 태국에 응, 쌀 미나리 알로이 꼬로노 응, 그지쌀 미나리 나좀 은, 킥, 거미. 응, 아, 미나리 맛있다. 응. 맛있어! 응. 응. 아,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 괜새매매 응, 그치. 응. 무거워. 그게 무슨 무 맛있어? 응. 맛있어. 응. 오빠. 응? 아까 엄마 전화해요. แวนบูริอยากกลับมาบ้านอยไม่อยากอยู่ที่โรงพยาบาลแลยอ่ะซเทำไมอืมลอชลอยที่แกตืนเช้าทำงานยมเอยพูดเยอะอยู่ยิ่งมัน 그래서, 도, 돌아오고 싶다고? 가방. <laughs> 응. 아니, 안 된다 그래, 그냥. 그떠한 하,까지 있어야지, 왜. 빨리 가방을 내보려고요. 맨날 먹어봐, 하, 하, 니, 너, 어. 먹어, 먹어봐. 응. 거, 니, 굴, 내, 어. 응. 안 그럴 것 같은데. 그럼 가방 갈라요. 언제? 찐다니 응? 찐더니로? 와, 찐더라요 คุณ <51. S 1> ไปตุนตันย์กันได้ไหมแม่คุณต้อลอยเน้่ยอยู่ที่ลุงแพรบานเดินภาพการจะทำไม่ได้อันเด้ร้อยบอกว่ารอยอยากกลับมาบ้านเราไม่สามารถไปบอกให้เขาอยู่ต่อไม่ได้เราไม่มีสิทธิ์ทำแบบน,นั้นไม่ได้ถ้าเขาไม่สมัครใจอยู่ที่นั่นเขาก็อยู่ไม่ได้เขาต้องกลับบ้านเราไม่มีสิทธิ์ไปพูด กูร้อยกูไปอันน่าจะเรื่องกันเลยถ้ารกลับมาแล้วใช่ไหมถ้าให้ร้อยอยู่อน่าจะเรื่องอ่ะร้อยคิดว่าเขาจะกลับไปทําเหมือนเดิมอีกแม่ก็คิดว่าออืเขาจะกลับไปเสพยาเหมือนเดิมไปคบเพื่อนที่ไม่ดีเหมือนเดิมแล้วก็กลับไปใช้ชีวิตเหมือนเดิมออืแล้วก็เสพย,ยาติดยาเหมือนเดิมคุณรู้ที่แม่ก็อยากให้ร้อยมาอยู่ที่นี่อุ๊ยชิวอยู่ที่ 아진짜아ม่าออออต้องหาที่อยู่ใหม่และซึ่งไม่มีที่อยู่ไม่มีที่ไปก็มีแค่เราอืผมเลยต้องอยู่ที่นใช่แม่อยากให้อยู่ที่นี่อยู่ยีอือเรอ

뭔가 일을 찾아줘야 될거 아니야, 항아. 응. 항아, 이거. 어쨌든 여기 오면은 너희는 야반못 하잖아. 어? 여기 있어야는, 응. 여기 있어, 없어,는. 나 쉬워. 니는 뭐야, 이나. 믹스티. 응. 나모르 올라. 다 너희 핏, 오빠 꽃, 꽃, 너희, 타, 너희, 타, 너희 이렇게 해, 해도 돼. 응. 그지? 응. 어. 또 교육을 좀 시켜야겠네. 응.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지 뭐 어떻게 하겠어 일단 같이 있자국도 응? 응? 그리고 또 저기 음. 돈차오 델레올레오 하고 어? 또어감나까이도와이또 같이 하면서 응. 어 일단 허두권어 응. 이렇게 한번 일단 지켜보자고 응? 응. 응. 그리고서 꾸까이랑 오빠랑 응? 항안 응? 일을 한번 구해보고 응? 응 오빠 응? 조수 있어? <laughs> 오늘은 안 먹으려고 했는데. 응. 야, 길러. 응, 스트레스. 스트레스? 아, 알았어. 괜찮아. 걱정하지 마. 응? 사람 한번 만들어보자. 너희, 어? 응? 응, 못가이랑 응. 이렇게. 또, 매, 쌈콘. 추워이도이, 응? 탐, 추워이도 응? 콘자이게한번 해봐, 어? 응. 자. 응. 그거 한잔 먹어. 너 걱정하지 말고, 어? 알았어 응. 아으. 응? 새우 있어? 어, 아, 새우 있어. 먹어. 아으. 뱅키라고아 야. 아으. 그냥 자는거야? 잠자요 <웃음> 음, <웃음> <응> <응. 웃음> 음 <laughs> 여러분 구독 부탁드립니다